요때 노동자당이 끼어있는 그 브라질 정치권의 광범한 부패 정치에 대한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 수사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라고 명령을 내린 거는 새로 임기를 시작한 호세프 대통령 자신이었어요. 사실 호세프 대통령은 결단을 한 거예요. 자기가 보기에도 노동자당까지 끼어있는 요 사건 실체가 있고 이거를 털고 가는 게 좋다, 이번 기회에. 그래서 뭐 수사받고 감옥 가야 될 사람은 감옥 가고, 이미 디르세오 같은 사람은 감옥에 갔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더 많이 연루되어 있는 거는 노동자당보다 뭐 민주운동당 같은 기존 그런 기득권 정당들이기 때문에 이거 한번 청소하고 가는 게 낫겠다. 그 대통령 자신이 이 수사 시작을 사인을 했고요. 근데 브라질 같은 경우는 우리랑 이제 사법제도가 좀 달라서 수사 판사 제도가 있습니다. 판사가 이제 수사를 지휘한 우리나라 검사에 해당되는 역할 하는 그 역할을 한 사람이 모로라는 사람인데요. 세르지오 모로. 젊은 판사인데 엘리트 출신이고 우리로 치면 뭐 서울대 법대 출신 이런 사람이고요. 요 사람이 이제 그 수사를 주도했는데 그걸 언론에서 세차 작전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자동차 car wash operation이라고 불렀는데 이걸 하면서 의도적으로 사건 비중에 비해서 노동자당 관련 인사들의 수사를 부각시킵니다. 이 사람이 의식적으로. 언론은 계속해서 거기에 박수를 쳐줬고요. 그래서 실제 더 많은 돈을 받아먹고 그런 거는 민주운동당 쪽 정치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인데 괜히 분명하지도 않은 룰라 혐의에 대해서 수사를 시작하고 호세프에 대해서도 수사를 시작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거리에 나와 있는 지금 브라질 국기 들고 있고 축구 대표팀 옷 입은 바로 요 시위대, 2013년부터 거리에 나오기 시작한 요 우파 성향의 시위대가 아주 막 이렇게 <clears throat> 지금 종이 마스코트를 만들어 갖고 할 정도로 이 사람을 영웅시하면서 호세프 정부를 정면으로 공격하기 시작한 거죠. 이게 2015년 요때 이제 상황이고요. 그 민주운동당이 결단을 하게 됩니다. 수사가 실제 전개되면 될수록 실질적으로 제일 공포에 떨었던 건 민주운동당이거든요. 예. 원내에 아주 주요한 정당이기 때문에 당연히 논리적으로 제일 많은 돈을 먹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구조적인 게 그냥 뭐 우리나라처럼 사과 박스에 돈 넣어갖고서는 보내고 이런 게 아니라 브라질의 페트로브라스라고 브라질에서도 석유가 납니다. 바다에서 이제 석유를 캐내는데 그 국영회사가 있거든요. 그 국영회사 장부에서 분식회계를 통해 상당한 액수가 그냥 정치인들한테 계속 빠져나가게 만든 거예요. 근데 거기 핵심 정치인이 테메르를 비롯한 바로 민주운동당 쪽 정치인들이거든요. 그래서 여론은 지금 뭐 룰라가 수사받느냐 호세프가 수사받느냐 괜히 M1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자기가 죽을 것 같은 공포에 시달린 거는 민주운동당이었어요. 테메르를 비롯한. 그 이들이 결단 내립니다. 그러니까 실은 부통령을 통해 공동 집권하고 있는 당이었는데 안 되겠다. 호세프를 날리고 세차작전 국면을 조기에 종결시켜야겠다 라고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 부통령이 대통령 목에 칼을 겨눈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탄핵안을 제출할 때, 다른 정당들이 탄핵안 제출할 때는 호세프도 요 부패 수사 혐의에 끼어 있다라는 걸 갖고 탄핵안을 올렸는데 아무리 수사해도 룰라는 그래도 뭐 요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가 뇌물로 받은 거냐 아니냐 요런 꺼리라도 있는데 호세프는 털어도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탄핵안을 원래 그 탄핵안 논의할 때 내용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전년도 예산안을 제출할 때 법에 정하고 있는 절차를 어겼다라는 거를 탄핵안의 내용으로 해서 탄핵안을 상원, 하원에 제출을 했고 여기 보이는 것처럼 결국 통과를 합니다. 통과를 할 수 있었던 거는 여당이라고 생각했던 민주운동당이 돌아서 버렸기 때문에 통과가 됐어요. 지금 탄핵돼 갖고 대통령궁에서 나가고 있는 호세프의 모습입니다. 2016년, 원래 18년에 임기가 끝나는데 탄핵당해 갖고 쫓겨났어요. 우리나라도 비슷한 시기에 있었죠. 근데 맥락이 상당히 다른. 우리나라 2016년, 17년에 있었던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랑 맥락은 상당히 다른데 비슷한 일이 있었고, 브라질 전체로 보면 두 번째 탄핵이에요. 민주화 이후에. 아까 룰라 처음 대통령 나왔을 때 같이 경쟁했던 그 사람, 꼴로르라는 사람이 부패 혐의로 탄핵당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 두 번째. 근데 문제는 과도정부가 들어섰어요. 헌법에 따라서. 과도정부 수장은 부통령이. 되게 뻔하죠. 대통령 쫓아내고 부통령이 대통령 된 거예요. 누가 봐도 이거는 평화적 쿠데타예요. 비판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이때부터 의회 쿠데타라고 불렀고요. 새로 내각을 구성했어요. 쫙 보십시오.
전부 아저씨들이에요. 원래 호세프 있을 때는 여성이 많이 있었고 선주민, 흑인 뭐 이런 분들이 다 노동자 출신 있고 그랬는데 다 이제 지금 어디서 저기 간밤까지 술 먹고 있었을 것 같은 그 아저씨들이 쭉 앉아 있고 바로 여기에 모로도 끼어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으로 기용이 됐고요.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지금 손에 피 묻힌 애들이 모여갖고서는 하고 있는 건데 문제는 이렇게 과도정부를 구성해서 2년 동안 정부를 운영했고 자기네들 보기에는 이제 우리들 시대가 왔다. 노동자당의 장기 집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다음번 대선 이제 하면은 자기네들 중에 누가 나가서 당선되면 된다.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너무 무능한 거예요. 갑자기 무능하니까 갑자기 누가 생각났는데. <laughs> 네. 너무 무능한 거예요. 너무 구리고. 그래서 지금까지 막 거리에 나와서 시위해갖고 노동자당 죽일 놈 해서 쫓아낸 사람들조차도 차마 지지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사달이 벌어졌어요. 어쨌든 이들이 브라질의 지금 정통 우파들이었는데 얘네들이 이제 완전히 신뢰를 상실해버리고 나니까 그 빈 공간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빈 공간을 채운 게 좀 앞으로 가겠습니다. 바로 이 사람이에요. 그 전에 이제 2018년에 대선이 있었고 룰라는 당연히 그러니까 브라질 헌법이 두 번 연임까지는 되고 세 번 연임은 안 되지만 중임을 금지하는 건 없어요. 그 룰라가 지금 두 타임을 쉬었기 때문에 다시 대통령에 나올 수 있거든요. 그 룰라가 나오면은 누구도 룰라에 맞서긴 힘들다. 더군다나 테메르 정부가 저렇게 똥을 싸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룰라가 이긴다. 그런 분위기가 2018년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룰라가 되고 나면은 무섭잖아요. 어떤 일이 있어도 그런 일은 막아야겠죠. 그래서 굉장히 의심스럽고 대단치도 않은 혐의로 룰라를 구속시킵니다. 지금 잡혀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원래 금속노조 사무실에 피신해서 며칠 동안 농성을 벌이다가 이제 감옥으로 끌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대통령 출마를 막았어요. 그래서 하다드라는 그 2013년에 상파울로 시장했던 사람이 노동자당 후보가 돼갖고 붙었는데 그 룰라에 비해서는 약체죠. 약체이지만 그에게 맞설 수 있는 사람도 이쪽에는 찾기가 쉽지 않은, 지금 89년 이후에 계속 비슷한 상황인 거예요. 노동자당 후보에 맞설 만한 사람을 기존 우파 정치인 중에선 찾기가 힘든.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 사람이 나온 거죠. 보우소나루. 자이르 보우소나루라는 사람인데 지금 입고 있는 옷이 2010년대에 계속 거리에 나왔던 브라질판 태극기 부대, 브라질 국기니까 뭐 거의 비슷하죠. 브라질 국기 부대 바로 그 유니폼을 입고 투표를 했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 80년대부터 그때 이 사람 장교였어요. 육군 장교였는데 그때부터 정치 발언을 해서 군 내에서 문제를 일으켜갖고 군대에서도 쫓겨났어요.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막 87년 민주화되고 이럴 때 막 전두환 킹 왕짱 막 이러는 현역 대령이 있었다. 뭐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정치에 들어가갖고 90년대 초부터 하원의원으로 당선돼서 활동합니다. 근데 어떻게 당선될 수 있었느냐? 이 사람이 속했던 당이 기독당이라는 당이었어요. 브라질이 원래 카톨릭 국가잖아요. 그리고 카톨릭이 상당히 한때 좌경했었죠. 브라질의 개신교가 이제 전도 운동이 벌어집니다. 우리나라 순복음교회 등등이랑 대단히 유사한 오순절 교회라고 이제 불리는 그런 막 부흥하고서 막 성령 뭐 이렇게 대부흥회 하고 뭐 이런 종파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종파들이 90년대부터 브라질에서 확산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지금 아마 브라질 개신교도 비율이 전체 인구의 20% 넘을 겁니다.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카톨릭보다 더 활성화돼 있어요. 근데 이 개신교 종파들이 대부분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그래서 호세프 시기에 호세프 정부가 굉장히 중요하게 추진했던 정책이 성소수자 인권과 그리고 동성애 결혼 합법화, 여성 인권 이런 거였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정면으로 그래서 낙태, 임신 조절 문제, 동성 결혼 문제, 성소수자 인권 문제 이런 거를 정면으로 공격하면서 보수적인 여론을 특히 전에 노동자당을 지지했던 빈민층을 이제 파고드는 겁니다. 교회 조직을 통해. 중산층은 당연히 이미 지지 기반으로 확보해 있고요. 이런 상황이에요. 바로 그 사회적 세력이 2010년대 반노동자 시위를 통해 완전히 물 위로 올라온 거예요. 세력화되고. 그러다가 테메르 정부가 완전히 무능하고 그래서 그 우파 정치 공간이 완전히 공동 상황이 되니까 그 이제까지 주변화되어 있었고 그리고 지금 막 부상했다고 해도 여전히 가두 세력이었던 그 세력이 정통 우파가 차지한 공간을 확 차지해버렸어요. 그리고 그것의 인격적인 구현으로 나타난 사람이 정치 구력이 오래되면서 하지만 항상 거의 뭐 파시스트 발언을 하기 때문에 정치의 중심에서는 늘 밀려나 있었던 이 보우소나로라는 하원 의원이 그걸 다 집결하는 인격적 상징이 된 거죠. 그래서 보우소나로 주의가 대두했어요. 완전히 뭐 보수 반동, 유사 파시즘이죠. 군부 독재 옳았다. 성소수자 죽여야 된다. 실제 막 거리에서 총 쏴서 죽이고 막 그럽니다. 그리고 이렇게 땅 없는 농민들의 운동 이런 거 다 폭력으로 진압해야 된다. 아마존 개발해야 된다. 브라질 사람들 건데 왜 브라질 바깥에서 뭐라 그러냐. 그래서 집권하자마자 아마존 다 풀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계속해서 그 개발하려는 사람들이 불을 지르고 있기 때문에 산소보다 탄소를 더 많이 배출하는 지경에 이르렀죠. 그래서 불타는 아마존, 병드는 이제 브라질이라고 했는데, 세계인의 입장에서 보면 참 이게, 브라질 입장에서 충격적이었던 거는 팬데믹 기간에 벌어진 일이었어요. 보우소나루가 전 세계 대표적인 백신 부정론자예요. 백신 회의론자. 지는 이제 백신 맞긴 했는데 나중에 코로나에 걸리기도 하고 초기에. 근데 계속해서 백신 음모론을 제기하고, 그리고 실제 브라질 국민들한테 제대로 그런 공급도 하지 않고, 그 팬데믹 국면에서 다른 나라보다 훨씬 더 많은 피해를 입었어요, 브라질. 거의 뭐 케오스에 가까운 혼돈 상황에 접어들었고, 지금 요 사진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그러면서 이제 보우소나루에 대한 지지 이런 것들이 균열이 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결국은 룰라가 풀려났습니다. 아마 룰라가 풀려난 거에는 브라질 기득권 세력의 일정한 합의가 있었던 것 같아요. 보우소나루로는 안 된다. 한 차례 정도 이제 룰라한테 양보하는 한이 있어도 보우소나루로 계속 갈 수는 없다. 뭐 이런 브라질 지배 세력의 일정한 암묵적인 합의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요 대결 구도가 이번에 만들어졌습니다. 보우소나루 대 룰라의 구도인데, 제가 맨 처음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이제 브라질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인류의 문제가 돼버렸죠. 최소한 아마존을 더 파괴해서는 안 된다. 이미 기후 위기가 붕괴 수준으로 접어든 상황에 아마존까지 저렇게 되면은 정말 자연과학자들이, 기후과학자들이 제일 우려하는 예측 불가능한 상황, 이번 세기 안에 막 2도, 3도까지 올라가는 상황까지 될 수 있다. 이런 절체절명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인류의 생존이 걸린 문제였는데, 다행히도 결국은 이쪽에 이제 당선이 됐고요. 그러나 이제 엄청난 난제들이 있죠. 왜 그러냐? 보우소나루주의가 깨진 게 아니에요. 예.
이번에 하원에서 제1당은 보우소나루가 속해 있는 자유당이 차지했어요. 의석이 무려 66석이 늘어났어요. 반면에 노동자당이 혼자 룰라를 지지한 건 아니고 조그만 이런 좌파 정당들이 있거든요. 이들이 이제 다 합류를 했고, 그동안 노동자당이 우경화됐다고 제일 비판한 정당이 있었어요. 사회주의와 자유당이라는 당인데 사실은 이전에 다 노동자당 당원들이에요. 예. 룰라 집권기에 노동자당에 실망해서 대부분 탈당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노동자당이랑 더 감정적으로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이번에는 완전히 룰라 연합이 됐어요. 그 정도로 이제 보우소나루는 일단 물리쳐야 된다라는 분위기가 강했던 건데, 문제는 그 사람들 다 합쳐도 하원에서 의석이 3분의 1밖에 안 돼요. 3분의 1에 좀 못 미쳐요. 네. 그 룰라가 집권하긴 했으나 과연 이러한 엄청난 여소야대 상황을 돌파를 할 수 있을까? 더군다나 룰라가 일기 집권했을 때도 의석 구도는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하지만 그때 상대해야 됐던 거는 정통 우파였거든요. 민주운동당이나 사회민주당 같은. 적어도 말은 통하는. 근데 이번에는 거의 파시스트인 보우소나루 세력이에요. 일단은 룰라가 당선된 게 한시름 놓은 것이긴 하지만 지금 상황은 더 많은 도전에 처해 있는데, 이 도전이 이제는 더 이상 브라질 민중들만의 도전이 아니라 같이 살아가는 80억 인류 전체의 공동의 숙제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끝맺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